어느 하루의 시작. 지하철역의 문이 열리고 사람들은 익숙한 속도로 계단을 오릅니다. 어딘가 분주하고 어딘가 조용한 이 아침. 그 속에서 우리는 조금 다른 걸음을 시작해 봅니다. 오늘 우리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은 서울이라는 도시 안에서도 가장 고요한 결을 간직한 동네 성북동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오랜 시간과 기억이 고스란히 스며든 곳. 이곳엔 세월을 머금은 골목이 있고 바람이 오래도록 머물다 간 풍경이 있습니다. 출구를 나서면 햇살이 건물 사이로 천천히 흘러내리고 작은 상점들과 오래된 담벼락들이 우리에게 조용히 말을 걸어옵니다. 이 길을 걷는다는 건 단지 공간을 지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 쉬는 시간과 기억과 사람을 함께 만나는 일입니다. 오늘의 여정은 특별한 목적지가 없습니다. 걸으며 보고 듣고 느끼는 그 모든 것이 곧 우리의 목적지입니다. 바쁘게 흘러가는 도시의 틈에서 잠시 멈추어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 그런 여정이 오늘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북동은 말합니다. 지나온 세월 속에 모두의 이야기가 머물고 있다고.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졌지만 그 기억의 결은 돌담에, 창틀에, 골목 어귀에 아직 고요히 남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흔적들을 따라 걸을 것입니다. 이 길 위에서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어떤 삶을 꿈꾸고 있었을까? 나는 무엇을 지나쳐 왔을까? 이제 시간의 문을 조용히 열고 성북동의 이야기 속으로 걸어가 봅니다.
네네.
그럼 뭐, 한번 해요.
이게 성북동인데요. 성북동이 별게 아니고 성의 북쪽에 있다 이래서 성북동이에요.
음.
성남은 성의 남쪽에 있다 이래서 성남이고, 그러니까 성이 중심이 돼서 지명이 붙은 곳이 많은데 거기에 대표적인 곳이 성북이에요. 근데 조선시대 때 살펴보니까 성북은 실제로는 그렇게 사람이 많이 살거나 그러지 않고 여기가 뭐 심저 뭐 이렇게 해갖고 한 10리쯤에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0리쯤 이렇게 되는 지역을 조선시대는 그린벨트처럼 설정해 가지고 군인들이 되게 주둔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거의 다 그 산, 그러니까 이게 북한산 남쪽 지역이어서 대개 이제 여기다 둔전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게끔 하는데 군인들한테 어영청에 설치하고 그 어영청이 주둔했던 그런 곳이었어요. 근데 1930년대 들면서 갑자기 이제 그 사람들이 서울의 인구가 이제 폭증하면서 여기까지 이제 몰려와 살기 시작해요. 그게 이제 그래서 1930년대부터는 사람들이 점점 증가하고 그렇게 되면서 대개 문인들이 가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집을 여기가 싸고 이러니까 이 근처에 모여 살기 시작해서 여기들이 문화를 갖다 형성하고 상당 부분 그렇게 이제 해나가는 지역으로 이제 변모하기 시작해요. 근데 이제 이 성북동은 실제로는 커다란 변혁을 일으키는 건 되게 삼청공원이 이제 뚫리면서 삼청터널이 뚫리면서 처음으로 이제 그 잘 사는 기업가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커다란 이제 대저택을 짓기 시작하고, 6.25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평양이나 이런 데 내려온 사람들이 성북동을 중심으로 거기에다가 판잣집을 짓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밀접해서 몰려 살기 시작했는데, 그것 때문에 성북동은 진짜 부자와 정말 가난한 자들이 살아갔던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그 도는 코스는 정말 부자의 삶은 어떻고 가난한 삶은 어떤지 우리가 걸어가면서 정말로 그 선생님들 제가 거기 그 길을 걸어가면 정말 놀랐는데 서울에 이런 곳이 있었나 했는데 판잣집에 마치 미로처럼 생겨가지고 길상사에서 이제 이태준 거기 고가로 내려갈 건데 그 길은 걸어보면 정말 그 이제 그런 이렇게 이태준 가옥으로 여기로 이제 내려가는데 길상사를 갔다가 다시 이제 내려와서 이쪽으로 걸어가지고 이태준 가옥을 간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갖고 음식점으로 가는 그런 설정을 했는데요. 여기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진짜로 그 문화가 다양하게 펼쳐진 그런 지역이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그 어느 지역에 살 것인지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공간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주안점을 두는 건 그 대부분 우리가 여기를 오면 그 유산 중에는 무형과 그 다음에 유형 문화유산 이렇게 또 남게 되는데, 대부분 우리는 인간이라서 유형, 남아있는 것만 정말로 가치 있는 것으로 평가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여기를 좀 뜯어보고 그런 다음에 그 삶들, 그러니까 인간이 그 속에 살아갔던 삶은 어떤 거였는지 그런 거에 대해 좀 주안점을 두고 얘기를 하고 걸어보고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답사는 실제로는 생각할 여유를 많이 줘야 되는데 제가 달변가잖아요. 그걸 못 참아갖고, 그걸 못 참아서 계속 설명을 하니까 듣는 사람은 얼마나 따분하겠어요. 내가 좀 사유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게 이제 그런데 이게 제가 물주라서 이게 주둥이만 살아있어 갖고 물에 빠져도 그 사이를 못 참아서 물귀신하고 얘기한대요. 그럴 정도니까 이게 이제 그렇게 사유의 시간이 없는 게 좀 그렇게 답답하고 그러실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부자들의 삶은 어떤 거고, 진짜 부자가 되면 그 이제 나중에 이제 그 길상사에 가서 무소유 그것도 이제 얘기해 볼 건데, 얼마가 되는 거를 우리가 무소유라고 할 건지. 그러니까 난 소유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불필요한 것을 없애는 게 무소유래. 돈이 얼마나 많으면 돈이 필요 없다고 무소유에 해서 불필요한 걸로 둘 건지, 그 김영환의 삶을 통해 가지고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여기에는 조선 최고의 갑부 전형필이 또 간송미술관 거기에 가갖고 조선 최고의 갑부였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삶은 어떤 거고, 전형필이야말로 문화재 독립운동을 했던 대표적인 사람인데 그 사람의 삶은 또 어떤 것인지 이러는 것들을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성북동은 정말로 김광섭이 쓴 성북동 비둘기가 그 제일, 성북동 비둘기가 그 도시화돼 가면서 그 공간이 변화돼 나가는 과정을 그 시로 담은 건데, 그렇게 하면 이제 우리는 그 공감한다고 그렇게 하는데, 되게 비둘기까지 이렇게 그 공감 능력이 좋은 사람들은 비둘기의 마음을 읽어갖고 자기가 비둘기도 될 수 있대. 저는 그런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덜 발달해서 그 사랑을 하고 이럴 때 사랑의 상대편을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데, 비둘기랄지 이런 데 까치 이런 것까지 공감하는 건 진짜로 불가능한 것 같아요. 고양이랄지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특히 이 성북동은 제일 그 조선시대 때 이렇게 들여다보면 바위가 많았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도남동이 있고 안암동도 있고 막 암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채석강이 발달했어요. 그러니까 돌을 쪼아갖고 만드는. 근데 그게 조선시대 때는 어디에 쓰였느냐? 한양 도성을 쌓을 때 그 돌이 다 여기에서 나왔던 채석강에서 나왔던 거고, 그 후로는 이 돌이 이제 건축물에 사용되고 이래가지고 채석장이 엄청 발달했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도남동, 대개 안암동, 고려대학교 있는 안암동. 그 다음에 교육이 이제 여기서 자리 잡아가지고 대학이랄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되는 이런 지역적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성북동은 정말로 빈자와 부자 사이에 그렇게 이제 그런 차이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게 만드는 그런 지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되게 자연과 이 인간이 더불어 사는 삶이 저 북한산을 계기로 해가지고 저렇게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북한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저 산을 중심으로 남쪽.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성북동에 우리가 대사관길을 걸어보면 정말로 좋은 집이 많다는 걸 아는데, 그보다 더 좋은 집은 다 또 평창에 다 있잖아요. 평창에 저도 걸었는데 평창은 사람이 없어요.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다 차 타고 다녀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 만나는 건 음식점 배달의 민족 음식 나르는 사람밖에 없고 걸어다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도로도 넓고 그것도 아름다운데 되게 이제 걸어서 다니는 사람 없는 게 이제 평창동이고, 성북동은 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외교 그런 대사관과 이런 외교와 주택들이 많고 고급 주택이 많아서 정말로 좀 아름다운 곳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저는 제일 기대되는 게 이 성북동 여기에, 저는 몰랐는데 성북동에 그 유명한 면옥집을 간다는 거예요. 성북동 면옥집. 거기는 웨이팅 해야 돼. 1시간 정도 가서 기다려야 돼. 그 면옥을 먹으려면. 우리 그 딸, 그 이상한 우리 딸이 있거든요. 그 딸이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 다 찾아다녔는데, 이건 이제
막걸리는 면옥 먹을 때 먹는 건가요?
네. 거기 가면 저는 모르겠어요. 술은 안 먹어봐가지고. 근데 아무튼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돈은 제가 절대로 내지 않겠습니다. 오늘 여정도 좀.
아, 코스가 어떻게?
예, 오늘은 여기에서 이제 혜화문을 거쳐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한양 도성 문제를 좀 얘기해드리고 그 문의 구성과 그런 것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잠깐 동안 그걸 보고 거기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별서를 갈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는
예, 여기에서부터 출발해서 그 다음에 혜화문을 거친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혜화문이 있는데,
네. 혜화문? 여기 있네, 여기. 5번에서.
여기를 거친 다음에 여기에서 출발해가지고 쭉 가서 어디까지 가는 거 아니? 별서를 가야 돼요.
네?
여기 성북동 별서.
아, 별서?
예, 이게 별서가 별게 아니고 별장이 별장.
아.
생각해보면 별장은 이틀 내지 이렇게 자고 오는데 별서는 한 달 동안 가서 생활하고 이러는 여름을 피해가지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무계정사 우리가 이제 갔었는데 거기에 이제 이 별서가 이 성북동 별서인데 열 몇 개가 있는데 이거 하나만 남았대요. 그래서 이게 원래 이름이 성락원인데 성락원에 그 살았던 주인공이 그 실제 사람이 아니래. 이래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별서를 갖다가 문화재로 지정 안 했었는데 그 뒤로 추적해 보니까 이게 이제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래갖고 이 별서를 성북동 별서, 서울 성북동 별서 이렇게 개칭했어요. 성락원이라고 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별서를 지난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출발해서 길상사 이걸 갔다가, 예.
아니, 박사님, 조금 먼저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간송미술관?
아, 간송미술관. 예. 예, 예.
왜냐면은 중요한 게 먹는 건데 면허기 이쪽에 있는데.
그래, 그래. 저는 원래 이렇게 갖고 길상사했다가 여기에 그 미로 같은 집을 지나서 다시 내려가지고 이태준 가옥을 보고 간송미술관을 본 다음에 이때 이제 다시 이렇게 갖고 이제 이렇게 가려고 그랬어요. 좀 여기가 반복되지만 이 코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한 여기 몇 차례 와봤는데 진짜로 그 길은 꼭 서울에 이렇게 나보다 비난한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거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돼요. 거기를 걷다 보면. 근데 이제 그것도 아름다웠게 그렇게 돼서 부산에 그렇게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이제 판자촌처럼 모여진 데가 있고 홍제동에도 이제 그런 데가 있는데 지금 옛날에는 걸어갈 때 너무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살아갖고 막 토막집처럼 그랬었는데 요즘은 세련되게 거기도 다 에어컨 있고 이래가지고 이제는 우리나라가 엄청 발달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해요. 근데 아까 중요한 얘기를 하려다 말았는데 제가 그 아들 하나가 있어요. 이 자랑이 아닌데 마사이라고 이제 우리가 불렀는데 중학교 때부터 갑자기 통닭을 한 마리씩 먹더니 키가 막 얼마나 작았는지 매일 초등학교 때 1번만 했거든. 앞에만 <laughs> 앉아 있었거든. 근데 중학교 때 갑자기 통닭을 한 마리씩 먹더니 키가 쑥쑥 커갖고 180cm까지 컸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마사이족처럼 키가 크다 이래가 우리 집안에서는 진짜 마사이족이요. 그렇게 큰 사람이 나왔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 마사이가 지지난주에 이제 그 졸업을 한 다음에 그 석사 졸업했어요. 그런 다음에 그 회사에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그 거기에 가가지고 AI 교육을 시키라고 이제 그 명을 받아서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갔어요. 근데 제가 어제 새벽에 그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조지아주 그 현대 있는 애들 막 그 쇠사슬로 발을 묶고 손을 묶은 다음에 헬리콥터 동원했지 군용차 동원해가지고 몇백 명, 300, 460명을 포위해가지고 죄인처럼 끌고 갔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거기서 이제 그걸 보니까 우리 아들 거기에 보니까 LG CNS 다니는데 그 LG CNS 옷을 입은 사람들도 체포돼 갖고 갔어요. 그걸 보고서 우리 아들이 구금됐나? 이래가지고 내가 너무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문자를 이제 미국에 날렸어요. 그랬더니 우리 마사이가 이걸 보내왔어. 저는 어제 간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 이렇게 보내왔어.
이건
세상에.
그러니까 이걸 보자마자 나는 눈물이 막 흐르고 울을 것처럼 그렇게 아, 우리 아들이 체포당했구나 이래가지고 <laughs> 감옥에 가서 있는 뒤에 보니까 사람도 다 있는 것 같아.
어,
막 보니까 그래갖고 너무 놀라서 이제 새벽 2시인데 우리 딸방에 가갖고 딸을 빡 문을 두드려갖고 야, 이거 석현이 구금됐다, 빨리 <laughs> 봐봐라 막 그랬는데 이게 그 놀이공원 있잖아요. 거기에 가가지고 그런 거고 <laughs> 지금 공항에 비행기 타려고 와 있대.
어,
자식이 장난친 거야. 그래가지고 난 이게 구금된 줄 알고 너무 놀라워서 그랬는데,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마음이 부모들이 응? 그렇게 아니 우리가 공장도 지어주고 그러려고 갔는데 그렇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고, 트럼프는 진짜로 알다가다 못하고 아무튼 윤석열보다 10배는 단수가 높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도 그 미팔군 애들 몇 명 이렇게 사병들 몇 명 잡아넣고 그러면 안 되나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뭐 그래야 된다고 다 철거해야 된다고 난리들이 났어.
동두천 가가지고 해야죠, 우리도.
그러니까 너무 놀랐어요 진짜로. 이게 다 구금시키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오랫동안 얘기했는데 최 선생님 안 오는데.
그러면 박사님 오늘 그 어쨌든 갈 장소들은 하나씩 좀 얘기해 주시죠.
그래서 이제 먼저 간략하게 좀 얘기를 해보면, 이 혜화문은 여기가 원래 이제 저기 숙정문 어디 있어요? 여기 이 숙정문이 원래 한양 도성의 북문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남대문 있잖아요. 그 반대에 있는 게 이제 그 숙정문인데, 예.
그리고 여기 남대문.
이 숙정문이 북에다가 그렇게 북쪽의 문인데 이거를 산 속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숙정문은 잘 다니지 않아, 거기에. 왜 그런 거 아니에요? 풍수 지리설에 따라서 그 북쪽의 기운이 음기다 이래가지고 저거를 항상 막아야 한다. 그래야 한양이 편안하다 이렇기 때문에 항상 막아놓고 왕이 사냥을 가거나 그럴 때 문을 열고, 한양 도성에 가뭄이 들면 어떻게 하는 거 아니? 더 숙정문을 열고 남대문 문을 닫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가뭄을 거기에 없애려고 하는, 그럴 때만 이용됐고 대부분 숙정문은 문을 열지 않았어요. 그래서 북쪽은 지혜를 상징하는 건데, 그래서 숙정문 이렇게 지은 이 문이 이제 별로 활용이 안 되는데, 그 대신 이 혜화문을 열어가지고 이 혜화문을 많이 이제 그 이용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혜화문은 대개 조선시대 때는 어디로 가는 문인고 아니 함경도로 가는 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함경도로 가는 요충지의 문이에요. 그래서 함경도 쪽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은 혜화문을 통해서 한양 도성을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파견하거나 관리랄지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혜화문을 통해 가지고 대개 이제 문물 교환을 하는, 그러니까 그 함경도 쪽은 그 고기랄지 이런 것들을 해서 잡아서 그걸 간을 해가지고 그러는 것들이 어물이 굉장히 발달했대요. 이러는 것들이 이제 서울로 들어오는 이와 같은 지역이 돼요. 그래서 특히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걸 보고 난 다음에 우리는 이제 선잠 단지를 갈 건데, 이 성북은 또 조선시대 때 보면 대개 이제 사람도 적었을 뿐만 아니라 먹고 살 거 농사가 잘 안 되니까 어떤 걸 했는 거니 표백, 포백.
누에?
그러니까 산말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양잿물, 그러니까 집을 태운 다음에 거기에 남는 걸 물을 내 가지고 그걸로 해서 표백을 해요. 표백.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콩을 재배한 다음에 메주를 전문으로 그렇게 만들어내 가지고 궁궐에다가 이렇게 납품하는 이런 게 발달하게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유일하게 하는 게 삼. 그러니까 누에를 여기서 해가지고 선잠단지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집중적으로 국가가, 조선 정부가 운영하는 그런 지역이 있었어요.
누에? 누에.
그래서 여기에 박물관도 있어요. 가서 볼 수도 있고, 실제로는 여기에 가보면 이게 여기에서 뭐 행사도 하고 지역의 특성을 살려서 그런 행사도 하고 이러는 데가 이제 그 선잠단지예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제일 먼저 이제 간송미술관, 여기 안 갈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틀어가지고,
네네네. 아까 여기 벌써 보고 그 다음에 길상사.
예, 여기 별서를 보고, 예, 이 별서는, 네, 길사에서 여기서 이제 골목길로 해가지고 이제 이태준 생가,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와가지고 여기 간송미술관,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밥 먹으러 심우장 가다가 시간이 되면 가고 그러지 않으면,
길상사 이렇게 오셔가지고 골목길로 해서 이태준 생가, 현상, 간송미술관. 심우장은 안 가나요?
5,000원 내는 게 어느 거예요?
심우장은 저는 이렇게 그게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이렇게 잘 보고 여기 이거 선잠단지까지 봤거든요.
5,000원 내는 게 어느 거예요?
여기 오면 꼭 이제 그 한영훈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한 번도 못 갔어, 여기를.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설명하고 이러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걸 항상 빼서 여기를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저도. 이번에는
목사님 항상 유명한 데는 안 가시더라고요.
되게 유명한 사람 싫어하고. 이렇게.
참고적으로 우리 초등학생을 위한 역사 공부 잠깐 하면은요.
네.
네.
오원 장승업 집터.
음,
그래서 조선말의 3대 천재화가 단원, 혜원, 오원.
음, 음, 음.
어.
단원과 혜원은 8세기 사람인 걸로 알고 있고요. 오원은 19세기 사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표본실의 청개구리,
그리고 염상섭.
아.
염상섭 집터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행정구역으로는 여기까지가 성북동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렇게 내려오면 되는데, 그 가구박물관은 우리 못 들리죠.
아니, 거기는 가도 예약도 안 되고, 지금 예약 받지도 않아요. 우리도 가려고 정말로 다 신청하려고 했는데 못 가요. 그래서 아예 사람을 받지 않는데, 그거 주변은 지나갈 수 있는데 정말 그거 아름답거든요. 그런데 거긴 못 들어가요. 아, 이태준만.
이태준 가옥만. 여기는 이제 전통차를 지금 여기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기 가서 차 한 잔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면 될 것 같고요.
음.
간송미술관 하면은 세계 기록유산 훈민정음 해례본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거 조금 좀 약간 동떨어져 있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떨어졌어서 이따 갈 때 코스니까 여기 들렸다 가죠. 저는 처음에 제가 이제 그 홍제동 무악재에 사는데 거기서 <laughs> 어,
아, 오셨다.
글쎄요, 예.
어서 오세요. <laughs> 거기서 출발해가지고 무악재 출발해서 그 오대를 돌치는군이 쭉 산을 타고서 이제 그 돌았는데 그 홍제동에서 이제 출발해가지고 팔각정 있죠. 거기까지 걸어갔어. 예. 팔각정에 걸은 다음에 거기서부터 다시 걸어서 여기까지 걸었는데 그날은 정말로 내가 이러다가 죽겠구나 하는 정도로 많이 걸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따라서 걸었는데 사람들도 별로 안 다니고 그래가지고 가을에 걸었는데 너무 진짜 아름답고 좋은 데가 많아요.
오늘 갈 코스 말씀하시는 거예요.